하나님의 말씀 빌립보서 4장 <clears throat> 6절에 7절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주는 살아계신 예수는 그리스도는 모든 문제 해결자 끝났습니다. 자, 오늘 제목이 뭐냐? 참된 능력과 25 응답이 되겠습니다. 참된 능력은 뭐냐? 7가지 달란트. 하나님은 믿는 자들에게 7가지 달란트를 줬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찾아서 잘 뭐하게 되지면, 말씀 안에서 기도하게 되면은 이것이 작품으로 반드시 연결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이번 주도 하나님은 에스더의 승리와 모르드개 하만의 실패, 하만의 몰락이라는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렇죠. 언약 백성은 무슨 일을 만나도 몸 속지만 않으면, 정말 언약을 확인하고 기도하면은 하나님은 얼마든지 상황을 역전시킬 수 있다. 그렇죠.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문제는 뭐냐? 우리 자신이 그 하나님의 능력을 믿느냐 안 믿느냐, 그게 따라서 결과는 달라지게 돼 있어요. 그렇죠. 동서남북이 막혀도 하늘은 뚫렸기 때문에 우리가 주 앞에 기도할 수 있다고 하면은, 그렇죠, 얼마든지 상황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우리 모르드개나 예수 유다민족들은 12월 13일 한날에 몰살을 당하게 생겼는데, 그렇죠, 기도로 완전히 뒤집어 버렸잖아요. 기도와 작은 실천 통해서 상황을 역전시켜 버렸죠. 그게 믿는 우리에게, 언약을 탁 붙잡은 언약 백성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영재님, 이걸 믿고 학생이 공부하고, 이걸 믿고 우리가 돈을 보고, 이걸 믿고 사역하면은 반드시 열매가 나타나게 돼 있죠. 그렇죠. 그래서 이 일 때문에 우리 주님이 이 세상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셨고 모든 인간의 죄, 저주, 지옥 배경, 사단 문제를 십자가에 끝내버렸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계속 알고 계속 기도의 축복을 누려가야 돼요. 7대 망대기도 계속 누려가는 겁니다. 7대 여정과 더불어. 그렇죠. 예. 그래서 오늘 또 하나님께서는 또 귀한 이 말씀을 통해서 계속 우리는 계속 성경적인 방법으로만 계속 우리가 뭐 기도하고 성경적인 하나님 약속을 붙잡고 우리가 기도하면 틀림없이 성경적인 전도하면 분명한 성경적인 열매 맺는 그런 증거를 주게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은 지금 쭉 뭐에 대한 내용들, 그렇죠? <clears throat> 62가지 삶 중에서 오늘은 이제 7가지 달란트에 관한 부분들을 지금 확인합니다. 자, 서론에 보니까 유대인이 성공한 이유가 딱 7가지가 있습니다. 유대인은 이 7가지 때문에 성공을 했고 7가지 때문에 이들은 실패했습니다. 이게 뭔 말이냐? 그러나 그것이 세계를 정복한 유대인을 실패시키는 이유가 되었습니다. 어디에 빠지게 되면 이런 일이 벌어지냐면 정말 좋은 7가지 정말 비밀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에? 어디에 빠져버렸어요? 그렇죠. 말 그대로 7가지 비밀을 갖고 있으면서도 이것을 응답으로 누려야 되는데 지키는 것으로 그냥 그대로 지키는 것으로, 소위 말하는 <clears throat> 지키는 것으로 눌러 앉았다는 거예요. 선민사상에 묶여있는 것도 당연한 거고. <clears throat> 자, 그러면은 자, 어떻게 해서 이들이 세계를 완전 정복하는 그런 축복을 누렸는지 우리 확인해 봐야 되겠죠. 첫째, 세계를 정복한 유대인을 능가하는 실제적인 방법을 알아야 되겠다. 유대인은 7가지로 세계를 분명히 뭐 했습니까? 정복을 하려고 도전했는데 많은 응답의 축복을 누리긴 누렸어요. 그러나 이거 갖고는 안 돼요. 그렇죠. 실제적인 방법을 찾아내야 된다. 자, 유대인의 방법과 하나님의 방법 차이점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7가지 중에 첫째, 자, 유대인들은 뭘 어렸을 때부터 가르치느냐? 그릇을, 그릇. 그렇죠. 서밋의 그릇을 쫙 이렇게 가르칩니다. 어렸을 때부터. 결국 목표가 성공이에요, 성공. <clears throat> 자, 그러면서 뭘 또 가르치느냐? <clears throat> 지성, 지적인 부분을 뭐 하기 위해서 계속 어렸을 때부터 엘리트의 그릇을 갖춰가도록 쉐마, 매일 쉐마. 쉐마라는 것은 듣는 교육이거든요. 들으라 이스라엘아. 계속 듣는 교육이에요. 토라, 율법을 말합니다. 모세 오경. 탈무드는 뭘 말하는 거냐면은 믿음의 선진들이 신앙생활을 하면서 터득했던 삶의 지혜 있어요. 그 지혜서라 그래요. 그 지혜를 기록해 놓은 것이 탈무드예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우리로 말하면은 기도첩 되겠죠. 성경의 말씀이 있고 그 말씀을 매일매일 읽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훈련을 하고 그걸로 그치지 않고 믿음의 선진들이 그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가운데 문제를 만났을 때, 어려움을 당했을 때 어떻게 이들이 인도받았는가 그 내용을 쫙 기록해놨다니까. 증인문서예요, 증인문서. 이게 탈무드입니다. 근데 이게 참 잘했잖아요. 지적인 부분은 아주 잘했는데 어디에 실패해버렸냐. 이들은 그 외우고 외우고 암송하는 거기에 묶여버렸어요.
좋은 걸 가지고 지성입니다. 셋째는 인성. 매일 위인 이야기를 하루에 한 사람씩 이렇게 아이들한테 위인 이야기를 들려주면서 잠자리에 딱 들게 해요. 이게 뭘로 연결되도록? 꿈속으로 연결되도록. 어떤 아이들은 꿈꾸다가 그 요셉을 만나기도 하고 다니엘을 만나기도 하고, 이게 참 너무너무 잘해요. 근데 한국 부모들은 뭐 하면서 아기를 재우지요? 여러분은 가장 어렸을 때 기억나는 거, 엄마가 여러분을 재울 때 어떤 소리를 하면서 재운 것으로 기억이 나요? 생각나는 단어가 있어요? 네? 성경 인물. 예, 그래요. <clears throat> 그게 정상인데 어렸을 때 들은 것은 반드시 나오게 되어 있거든. 어렸을 때. 예. 대부분 우리 한국 부모님들은 그렇죠. 성경 읽어주지 않습니다. 대부분 어떻게 그래요. 안 하고 뭐 엉덩이 두드리면서 뭐예요? <laughs> 짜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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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짜라 짜짜라. <laughs> 예, 이제 그래서 기도 소리를 듣고 자라도록, 찬송 소리를 듣고 자라도록, 말씀 소리를 듣고 자라도록 해야 되는데 그걸 거의 못했지요. 거의 그걸 놓쳐버렸어요. 그렇죠. 그러면 뭐냐? 자, 정체성을 심는데 세절기, 유월절, 오순절, 초막절, 요 세 절기 행사를 해마다 하죠. 지금도 하고 정통인데 하고 있어요. 세 절기. 이걸 왜 하지요? 정체성입니다. 세 절기. 유월절 구원, 오순절 임마누엘 인도, 초막절 세계복음화, 가나안 정복, 세계복음화, 천국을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정체성을 잊지 않도록 계속 요 매 해마다 세 절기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뭐 잊지 않도록, 그래, 우리가 누군지를 잊지 않도록 계속 각인시키는 거예요. 이건 잘하는 건데, 그렇죠. 요 세 절기의 진정한 의미를 놓쳐버렸어요. 중요한 건 지키는 것에 모든 방향에 맞춰서 다니까. 영성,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켜라. 유대인들이 정말 잘한 게 이걸 잘했어요. 안식일. 안식일을 어기면 어떻게 돼요? 돌에 맞아 죽습니다. <laughs> 아셨어요? 예. 예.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예배 드리러 오면 돌에 맞아 죽는다니까. <laughs> 예. 그러니까 완전 사바스라, 사바스, 안식일을 사바스라 그러는데 이들은 철저히 어떤 훈련시킵니다. 예. 안식일을 어기면 돌에 맞아 죽습니다. 이게 율법이라. 하나님 그렇게 계약을 맺었어요. 근데 이들은 안타까운 거예요. 안식일이 사람을 위해서 있는 거예요? 사람이 안식일을 위해 있는 거예요?
그렇죠. 안식일을 위해 사람이 있는 게 아니고 사람을 위해서 안식일이 있는데 유대인들은 안식일을 위해 사람이 있는 것으로 착각해버렸다니까. 계속 지키는 거. 그 속에 암쳐있는 예배 속에 암쳐있는 축복의 비밀은 관심 없어요. 지키는 거. 영성, 전문성, 또 나이가 13세가 되어지면 성인식. 그렇죠. 지금까지 쭉 외웠던 토라, 율법, 모세, 오경 요걸 암송하게 암송. 성인식이 말씀을 암송하는 그 암송에서 패스해야 돼, 패스. 그게 성인식이에요. 13살쯤 되면 모세오경 다 암송한다니까. 여러분 대단하죠? 예? 매일매일 암송시켜. 그게 바로 유대인이 세계를 완전히 장악할 수 있는 그 비밀 중에 비밀이에요. 뇌는 계속 소리를 내면서 소리 듣도록 만들어 둘 때 뇌가 활성화돼. 속으로 읽는 것도 좋지만 내가 듣도록 소리를 내면서 읽으라 그러잖아요. 그러면 훨씬 기억력이 좋아지고 창의력도 좋아지고 뇌가 계속 활성화된다 그러잖아요. 그럼 정말 이 과학적으로 만든 거예요. 성인식. 그 다음에 사회성을 키우기 위해서 회당. 이들은 회당 중심으로 뭐 회당 안에서 다 돼. 거기서 예배도 되고 학교도 공부도 시키고 교육도 되고 사회생활 다 시킨다니까 회당. 유대인들에게서 회당은 뛸래야 뛸 수 없는 정말 이들의 삶의 완전한 뭐가 딱 중심 속에 있습니다. 사회성. 로지 시대성입니다. 전 세계 현장에 10만 노지를 깔아놨다 그러잖아요. 이게 아이들이 커서 어디 외국으로 간다. 그럼 그쪽에 있는 뭘로 딱 노지를 연결시켜준대. 전문의 연결시켜가지고 아이가 뭐하지 않도록 타락하지 못하도록 아예 완전 그물 작전으로 딱 이렇게 그걸 만들어놨어요. 그래서 영성, 전문성 이렇게 집에서 그렇게 훈련 받다가 외국으로 가게 되면 거기 똑같이 재현하고 있으니까 거기서 바톤을 받아가지고 똑같이 훈련시키는 거예요. 이게 이 좋은 사실 그 방법들을 가지고 이들은 그 지키는 쪽으로 하다 보니까 참 하나님이 이 7가지 비밀을 통해서 유대인이 세계를 정복하려고 하는 그런 놀란 축복들을 다 놓쳐버렸습니다. 자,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clears throat> 자, 우리는 자, 복음을 딱 붙잡는 순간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마찬가지 서밋에 딱 서밋으로 이 시대의 서밋을 불렀거든. 그래서 뭘 어디 속으로 우리를 집중시키냐면은 그냥 말씀 속으로 집중 훈련하는 집중 훈련 속으로 들어가는 거죠. 말씀 속으로. 지적인 부분들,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하고 계속 뭐합니까? 포럼하잖아요. 하나 더 추가시키면 독서와 말씀 이 두 가지를 확인해서 이걸 접목해서 뭐 하는 겁니까? 내 생활 속에 뭐 하는 거죠? 실천하는 거예요. 실천.
그래서 필요한 책들을 많이 우리가 접하는 건 너무 중요해요. 왜냐? 책을 통해서 간접적인 위인을 만나게 되고 책을 통해서 간접 경험을 하게 되고, 우리 세계 다 갈 수 없어요. 책을 통해서 다 가보는 거라. 그래서 많은 돈을 들이지 않고도 5대양 6대주를 우리가 다 구경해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시대적인 인물들을 다 만나볼 수가 있어요. 책으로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우리가 게을러서 우리 안 하는 거지, 책을 가까이 하면 할수록 이 사람의 소위 그 그릇은 계속 커지는 거죠. 독서와 말씀 두 가지. <clears throat> 자, 그러면서 매일매일 유대인들은 위인전을 읽어줬다 그랬는데 우리는 뭐합니까? 렘넌트 7명 하나님의 역사, 이게 위인전 속에 역사하신 하나님의 모습을, 그 손길을 딱 보게 만들어주는 거거든요. 그게 중요한 거거든요. 위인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위인이 위인 되도록 하나님이 간섭하셨던 그 하나님의 손길, 다윗이 중요한 게 아니고, 이들은 다윗을 강조했다니까. 다윗이 중요한 게 아니고 다윗을 다윗 되도록 하게 하신 그 하나님, 그걸만 한 거예요. 놓치지 않도록 계속 매주는 거죠. 푸시해주는 거죠. 정체성입니다. 요 세 절기 138이잖아요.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성령 충만. 하나님 그리스도를 통해서 과거 끝, 오순절을 통해서 오늘의 응답, 8절 성령 충만을 통해서 미래 응답이잖아요. 미래 응답. 예. 그래서 절기에 묶여서 계속 생활하는 게 아니고 절기 속에 감춰있는 의미, 영적 의미를 바로 알고 만 거죠. 그래, 모든 사람이 뭐요? 뭘 몰라서 그리스도 몰라 지금 죽어가고 있잖아요. 그리스도를 계속 누리고 전달해라. 하나님의 나라, 사단의 나라에 장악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도록. 그렇죠. 우리 힘으로 안 돼요. 성령 충만. 또 영성입니다. 자, 이들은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시키라. 안식일을 지금도 지키고 있지만은 우리는 뭡니까? 그래요. 참된 안식일이 뭡니까? 안식 후 첫날, 주일로 바뀌었죠? 참된 예배. 예배 속에 감춰져 있는 놀란 하나님의 비밀. 뭐 해라? 로마서 12장 1절 2절을 보니까 마음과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해라. 그렇죠. 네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를 드리라. 예배는 뭐냐 하면은 지키는 게 아니고 나를 드리는 거예요. 드리는 거. 완전 함께 드려버립니다. 예배 속에 모든 답 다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의 영성을 계속 키워가는 거, 또 전문성, 성인식, 이건 결국 뭐예요? 오직의 응답. 복음으로 완전히 각인시켜서 복음 안에서 모든 답을 다 내도록 복음의 바탕을 깔아주는, 그래서 복음 안에서 모든 응답을 누려가도록 돕는 게 중요하고, 그 다음에 이 사회성, 전문성과 사회성. 그렇죠. 우리는 결국 뭡니까? 이 유대인들은 회당을 중심으로 해서 자기들끼리만 뭐 한 거예요. 이방인을 끼워주지 않습니다. 자기들끼리만 모여서 짝짝꿍. 하나님께서 굉장히 싫어하잖아요. 237에 실패한 거죠. 237. 세계로 뻗어나가야 되는데 우리는 요 세계 복음화 쪽에 방향을 맞춰놓고 계속 우리가 뭐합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도록 기도하잖아요. 뭘 세워놓고 망대를 구축 가는 것보다 망대 세워 망대. 시대성 노지. 결국 이들은 10만 노지를 깔긴 깔아놨지만 복음운동에는 실패했다. 왜? 하나님은 주파수 맞지 않죠. 재창조의 응답. 작품을 가는 곳마다 계속 우리가 만들어내야 돼요. 제자를 계속 만들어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줬던 7가지 달란트, 7가지 달란트들을 우리가 <clears throat> 놓쳐서는 안 된다 이 말이에요. 가장 먼저는 뭡니까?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지성, 영성, 지적인 부분들, 그 다음에 인성, 사람이 돼야 되거든. 정체성, 내가 누군지를 순간순간 놓쳐버리면은 우리는 세상 속에 자연스럽게 빠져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영성, 예배 중심의 인생들, 이게 돼야 되거든. 또 우리에게 주신 달란트를 전문화시켜야 할 이유가 있는데 어렵지 않는 것이 앞에 걸 쭉 하게 되면 뭐야, 달란트는 나오게 돼 있어요. 그렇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뭐 하게 되냐? 전문성 가지고 현장으로 가야 될 거 아니야. 사회 모든 만남들. 그렇죠. 만남을 통해서 뭐 해야 됩니까? 세계복음화. 네트워크를 구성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파송되는 모든 현장 거기에서 뭐가 복음운동이 실제 일어나도록, 전도운동이 일어나도록 우리가 뭐 해야 된다. 일곱 가지 유대인들이 찾아낸 것을 우리는 뭐예요? 이걸 활용해가지고 실제적인 그런 현장을 살리는 그런 응답의 방법으로 우리가 뭐 해야 된다. 우리가 써먹어야 됩니다. 써먹어야 돼요. 자, 두 번째입니다. 복음 없는 서밋을 이기기 위해서 늘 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7대 망대기도. 7대 망대기도. 그렇죠? 393을 붙잡고 계속 기도를 누리면 굉장한 뭐가 능력이 나타난대요. 혼자 있을 때든 어디 갈 때든 계속 성삼위 하나님께서 내게 임하여 주옵소서. 보호자의 능력으로 내게 임하여 주옵소서. 삼시대를 살리고도 남을 만큼 나에게 응답을 주옵소서. 우주의 능력을 주시고 오력을 주시고 하나님 미리 망대들이 보여질 수 있도록, 그래서 교회의 삼대를 살리기 위해서 계속 기도하는 거죠. 그러면 7대 여정의 길을 가는 겁니다. 성삼위 하나님이 우리 자, 임하니까 어떤 일이 벌어져요? 성삼위는 나와 함께 하잖아요. 우리 전도자의 여정을 길을 가는데 혼자 가는 게 아니고 성삼위 하나님 내게 임해가지고 나와 함께 간다니까. 보호자의 능력으로 함께 해요. 이게 7대 여정입니다. 10가지 비밀, 10가지 발판, 5가지 확신, 9가지 흐름, 62가지 삶, 교회 중심으로.
실제 여정입니다. 그러면 전무후무, 그렇죠? 성경 속 응답받은 사람과 같이 전무후무한 응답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전무후무해요. 우리가 하는 업이 전무, 우리가 섬기는 교회가 전무후무합니다. 이전에도 없었고 앞으로도 없을 거예요. 유일하다, 유일. 예. 그래서 복음 없는 세상 서밋을 이기기 위해서는 이거 누리면 된다니까. 계속 하나님 우리에게 줬던 이 기도의 축복 계속 누려요. 전도자의 여정 계속 가는 거고. 그래서 아무도 없는 곳에서 황무지가 사막에서 강을 내고 황무지에서 서밋의 축복을 누리는 거죠. 그러면 반드시 세 가지 달란트가 발견되어집니다. 그 첫째 뭐냐? 하나님 만드신 나. 이 7가지 비밀을 계속 우리가 뭐 하면서 누리면서 기도의 축복으로 들어가게 되어지면은 세 가지 달란트가 발견. 하나님이 만드신 나. 언약 안에서 나가 발견돼요. 아, 난 하나님의 자녀구나. 둘째, 하나님이 주신 나의 것. 언약 안에서 내가 받은 축복, 하늘의 축복, 땅의 축복을 말하는 거예요. 축복을 계속 갖고 내가 누려버리는 거죠. 마지막 세 번째, 하나님이 주신 나의 현장, 나의 전도가 발견된다 이 말이거든요. 하나님이 준비하신 나의 현장이 딱 발견되어진다. 이렇게 되면 틀림없이 달란트가 나오게 돼 있다. 이 흐름을 타는 사람에게 주어진 특권입니다. 특권. 또 이걸 우리 아이들이 모르기 때문에 도와줘야 돼요. 우리 교사님들이 도와줘야 되고 우리 어른분들이 기도하면서 상담하면서 포럼하면서 아이들이 걸어가야 할 전도자의 여정의 길, 나만의 전문성의 길을 딱 찾아가도록 도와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 스스로 못하니까 누구한테 전문인에 붙이는 거예요. 그래서 대학 사역이 그래 중요한 겁니다. 대학. 그래서 대학에는 모든 전문이 다 있어요. 교수님들이 다 자기 전공 분야가 다 있다니까. 붙여주면 끝나는 거야. 결론이다. 그 금토일 시대를 그래 우리는 뭐 열어야 되겠다. 지금 금토일 시대에 인도를 받고 있잖아요. 다민족 치유받을 사람 렘넌트들이 와서 편안하게 24할 수 있어야 되니까 내 집에 온 것처럼 교회 분위기가 되어져야 된다. 그렇게 교회를 만들어 가야 된다 이 말입니다. 아이들의 소리가 들리도록, 애기 울음소리가 들리는 교회, 소망 있는 교회예요. 그렇죠? 지금 유럽 교회는 젊은이들은 다 빠져나가고 다 백발 노인들만 남아 계시다 그러잖아요. 뭔 재미가 있겠어? 노인들이 찬양을 뜨겁게 하겠습니까? 뭐 기도를 크게 하겠습니까? 막 뭐 전도를 막 힘차게 하겠습니까? 힘 없어서 못해, 못해. 막 어린아이의 막 소리가 들리고 싸우는 소리도 들리고 막 그래야 되거든. 그래서 우리 대학 청년들은 빨리 뭐 해야 돼? 배우자를 놓고 기도해야 돼.
배우자를 그 기도해서 <laughs> 빨리 어떻게 렘넌트를 생산해야 돼요. <laughs> 중요한 그런 미션이 여러분이 주어져 있습니다. 무엇보다 기도로 달란트를 찾을 수 있기 때문에 렘넌트들과 실제 삶을 함께하며 어디서든지 이길 수 있는 기도를 우리가 가르쳐줘야 된다. 그래서 가장 좋은 방법이 미션은 같이 사는 게 가장 좋은 거고, 그럴 수 없으면은 그렇죠. 매 주마다 시간을 정해서 망대를 세워놓고 가서 말씀 운동을 해야지요. 말씀 운동하면서 그리고 영성, 전문성, 언어, 규모를 갖춰가도록 계속 우리가 푸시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빌립보 4장 6절 7절에 보니까 자, 염려거리가 많이 있을 수가 있는데 뭐라고 지금 도전하고 있냐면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아요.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흐름을 잘 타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실 것이다. 이게 뭐 하면서 우리가 기다리고 있으면 돼요? 이 7가지 비밀을 붙잡고 계속 되새김질 해보세요. 눈 뜨자마자 우리가 뭐 하나님 말씀 묵상하고, 그렇죠? 계속 책도 읽고, 왜? 엘리트 살려야 되니까. 또 위인들의 전기, 성공자들의 전기가 있거든. 그런 거 읽어보면 그 사람을 내가 간접적으로 만날 수가 있어. 아, 이렇게 해갖고 이 사람은 성공해. 이런 어려운 환경 가운데서 포기하지 않고 뭐 해가지고 믿음의 승리를 했구나. 이렇게 다 우리가 모델로 삼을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오늘 이 저녁도 우리가 뭐 하는 가운데 능력 중에 진짜 능력이 뭐냐? 그리스도가 참된 능력인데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이미 응답으로 주신 요 7가지 내용들을 우리가 여러분 계속 한 제목 제목을 생각하면서 나는 이 부분에 대한 인도를 받고 있는지를 잘 여러분 점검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쓸 수밖에 없는 영적 서밋의 그릇들로 세팅을 딱 하는 그런 우리 글로벌 제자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 감사드려요. 오늘도 우리 주님께서 또 금요 기도의 시간 속에 우리를 부르사 62가지 삶 중에 참된 능력, 7가지 달란트에 관한 부분들을 말씀을 통해 확인합니다. 유대인들은 하나님 이 귀한 것을 잘 찾아서 하나님 많은 그 모델적인 그 축복을 누렸지만은 결국은 세계를 정복할 수 있는 그 응답들은 누리지 못했습니다. 이 바턴을 우리가 이들이 놓친 것을 우리가 붙잡고 세계 살리는 그런 하나님 서밋의 그릇들을 잘 준비해 갈 수 있도록 성령으로 역사하옵소서. 그래서 말씀의 흐름과 기도 속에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달란트를, 하나님 만드신 나, 하나님 주신 나의 것, 하나님 주신 나의 현장을 찾아서 하나님 237 치유 하나님 서밋의 응답의 축복을 누림으로 하나님 전 세계 복음하는 여기에 우리가 귀하게 쓰임을 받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우리 렘넌트들이 다 되게 하옵소서. 그리스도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